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구독자분 중 한 분이 이번에 오브의 마지막 명예의 훈장 스킬인 세인트 길로틴을 배우게 돼가지고 제가 라이브 방송 도중에 데미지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도와주신 아리아8서버의 내꺼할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게 생방송 중에 잠깐 진행한 간단한 실험이라 가지고 실험 표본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약 140회가량의 공격 데이터를 가지고 결과를 정리했습니다. 실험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빗방을 제외하고 적중한 데미지만을 기입한 표거든요. 먼저 발동 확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스킬의 발생 빈도는 길로틴이 44.9%로 가장 높았고 그 뒤로 디바인 스파크가 33.7%, 오라플래시가 17.4% 순이었습니다. 다음은 이펙트가 발생했지만 적중하지 못한 확률입니다. 이 수치는 공격자가 장비를 모두 벗은 상태로 실험을 진행했거든요. 그로 인한 빗방이므로 스킬 각각의 빗방 확률만 보는 거는 의미가 없고 그 스킬들을 각각 비교해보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빗방이 발생한 빈도는 길로틴이 21.6%였고 디바인 스파크가 30%로 가장 높았습니다. 오라플래시의 빗방 확률은 14.3%였습니다. NC가 스킬마다 스킬 적중 확률을 각각 다르게 세팅해 놓거든요. 그 적중 확률은 디바인 스파크가 가장 낮고 그 다음이 길로틴, 마지막으로 오라플래시 순입니다. 세인트 길로틴은 보통 1500에서 1700대의 데미지 분포를 보였습니다. 그중 스킬 블록이 발생했을 것이라 여겨지는 곳은 4곳으로 700 후반부터 800대의 데미지 분포를 보였습니다. 이렇게 계산된 세인트 길로틴의 최대 데미지는 1569가 나왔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영웅 등급인 디바인 스파크를 계산해보면 그 데미지가 31% 정도 낮은 1198이 나왔네요. 마지막으로 희귀 등급인 오라플래시는 816이 나왔습니다. 이런 실험 결과를 보고 느꼈던 점은 평소에 인지하고 있었던 스킬 데미지 구간폭이 제 예상보다 상당히 높아졌다입니다. 실험하는 과정에서 어떤 오류가 있었다고 보이지는 않고 이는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마시아라는 각성 효과가 있죠. 이 각성 업데이트 등으로 높아진 최대 HP와 데미지 증폭 감쇄 등 방어 스탯의 등장으로 인한 상대적인 조정이 아닌가 하고 생각해 봤습니다. 기존에 정리했었던 기존 스킬의 최대값은 없는 데이터라 생각하고 먼저 마검사의 스킬 데미지를 우선적으로 측정해보고 점차 다른 클래스의 스킬도 다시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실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